12번 어려운 문제예요. 12번 보겠습니다. A가 있는데요. 요 조건을 만족시킨대. 요 조건. 이거 되게 어려워. 선생님은 어떻게 풀었냐면 그래프로 풀었어요. 봐봐. x는 1보다 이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x값은 y값은 둘 다 자연수인데요. x는 일단 1보다 크대. 그러니까 1 그거 1 우왕 여기가 1이라 치면 1보다는 큰 쪽에서만 내가 찾을 거예요. x값은. 또 x y래요. 그치? 뭐야 이거? y는 x 그래프를 그려서 y가 더 크잖아. 위에 부분을 의미하는 거야. 자, 이게 0이니까 y는 x 그래프를 그리세요. 내 y가 큰 부분, 저 위에 쪽이야. 위에 쪽. 위쪽 영역을 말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y는 n보다 작대요. 그러면 y는 n, 그거 여기가 n이죠? 자, 내가 의미하는 건 요 영역 안이야. x는 1보다 크고 y는 x보다 크면서 요 위쪽, 그 다음에 y는 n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 세모난 요 영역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 점들의 x좌표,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들의 집합이 바로 A집합이에요. 됐나? 이해 갔어요? 자, 여기가 1이니까 여기도 1이겠죠? 여기가 n이니까 여기도 n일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가 1이죠. 자, 이 안에 그러면 도대체 점이 몇 개가 들어있을까? 라고 생각을 해보면요. 어차피 얘는 지금 1,1, 2, 여기 점 2,2, 3,3, 4,4, 5,5, 6,6, 7,7, 8,8, n, n 요렇게 가는 점들이 있을 거고, 요 선 위에는 얘는 1,1, 얘랑 똑같은 느낌 1,2, 1,3, 1,4, 1,5, 1,6, 1,7, 1,8, 1, 뭐 n 이렇게까지 점이 있을 테고요. 그러면 당연히 얘는 n개, 여기서 1, 2, 3, 4, 5, 6, 7, 8, n개, n-1개, n-2개, 왜 하나씩 빠지죠? 2개 빠지고 3개 빠지고 이런 식으로. 얘는 1개, 1 더하기 2개, 3개, 4개, 5개, 6개, 7개 이렇게 가는 거야. 총 전체 A 집합의 개수는. 왜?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가니까. 자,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미 b가 3의 배수래요. b가 3의 배수. 아, y 값이 3의 배수라는 거야. 즉 b가 3, 6, 9 이런 식으로 간다는 소리예요. 1, 2, 3, 4, 5, 6, 7, 8 다 안 세는 거고요.
3일 때 여기 2죠? 3일 때 점 개수 둘, 3개. 4일 때 점 개수, 5일 때 점 개수, 6일 때 점 개수, 6일 때 세야죠? 6일 때 몇 개? 6개죠, 6개. 7일 때 안 세고, 8일 때 안 세고, 9일 때 세고요. 3의 배수니까. 아, 그러면 b가 3의 배수일 때 이 안에 들어있는 전체 점들, 요 점들, b가 3의 배수인, y좌표가 3의 배수인 점들의 개수는요, 지금 몇 개가 될 거냐면요, 전체가 3, 6, 9 이렇게 더해지는 게 될 거예요. 됐니? 자, 몇 개가 더해지냐 봤더니, 자, n을요, 만약에, 그러니까 예를 들면 n이 10이야. N이 10이면 여기에 지금 몇 개가 올라가니? 여기에 지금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9까지만 더하죠. n이 만약에 10이면. 자, n이 만약에 11이면요. N이 만약에 11이어도 똑같이 9까지만 더할 거예요. 근데 n이 12면요. 9 아니고 12개 더 더해줘야 되죠. 무슨 뜻이야? N이 3의 배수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값이 많이 달라져. N이 만약에 딱 3의 배수야. N이 3의 배수 혹은 3의 배수보다 1이 크거나 3의 배수보다 2가 큰 데까지는 딱 얘를요, 3으로 나눈 값만큼 개수를 더해주면 돼. 예를 들어서 n이 9야, 9. 9면 내가 몇 개 더해주면 돼? 3 더하기 6 더하기 9. 딱 9를 3으로 나눈 값까지만 더해주면 돼요. 근데 만약에 n이요, 뭘로 할까? 31이야, 31. 31이면요, 지금 어디까지 더해줘야 돼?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30까지 더해줘야 되죠. 31인데. 그치? 자, 무슨 소리야? 얘가 3의 배수라고 뭐 3K거나 3K 더하기 1이거나 3K 더하기 2면요, 내가 얘를 3으로 나눈 개수만큼, 여기까지 개수만큼 더해주는 거야. 자, 만약에 여기가 딱 3의 배수면요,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어디까지? 딱 3K까지 개수를 더해주는 거죠. DDD 3K까지 이렇게 3의 배수 3, 6, 9 딱 3K까지. 근데 3K 더하기 1도 여기 이거고요. 3K 더하기 2도 이거고요. 근데 3K 더하기 3, 즉 K 더하기 1개까지 올라가는 순간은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는 거고. 그래서 한 개의 원소가 3의 배수일 때 b가 배수인 것의 총 개수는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blah blah 3K까지 더한 게 총 3의 배수의 개수예요. B좌표가 Y좌표가 3의 배수인 것의 개수 이만큼 분의. 자, 그러면 A랑 B가 같은 거, X값 Y값이 같은 거는 요 라인에 있는 선이, 요 라인 Y는 X 라인 위에 있는 점이죠? 자, 3일 때 하나, 6일 때 하나, 9일 때 하나, 오잉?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가 3K, 3K까지잖아. 그러니까 3, 6, 9, 어디 3, 6, 9 하나, 둘, 셋, 어디까지? K개, K개. 여기가 3K니까 3의 배수마다 하나씩 셀 거니까 하나, 3의 배수마다 하나씩. 그래서 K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아, 요 값이 얼마라는 거냐면 9분의 1이라는 거예요. 9분의 1. 이거는 수열 문제도 들어가 있고요. 뭐 부등식의 영역 문제도 들어가 있어. 되게 어려운 문제야. 그럼 3, 6, 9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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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? 라고 하시면 우리 수열의 합 시그마 3K 값을 구하시는 거죠. 그럼 얼마야? 3K 값. 3K 값은 자, 3 곱하기 2분의 n, n 더하기 1이고요. 됐니? 자, 그러면 2분의 3n, n 더하기 1이 분모가 되는 거고 위에는요 n, 그냥 n개니까. 자, 얘가 9분의 1이라는 겁니다. 요걸 계산 또로록 해주시면 답이 얼마가 나와요? n값이 5가 나와요. 5. n값이 5가 나오면 즉 내가 지금 k값 구한 거죠? 아, 얘가 지금 15일 때, 그래서 3k 더하기 1, 16일 때, 그리고 17일 때까지는 개수가 딱 요만큼만 잡힌다는 거예요. 18로 넘어가시면 여기에 더하는 게 늘어나고 여기도 k 더하기 1이 되죠. 안 돼? 그래서 15 더하기 16 더하기 17까지 하시면 답이 48이 나옵니다. 그래서 48이 답이에요. 어려운 문제입니다. 됐나요?